최근 원달러 환율이 재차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국내 정치 상황, 그리고 추경, 민생 쿠폰 발급 등 경제 상황도 있고요. 한국 경제 상황이 단기적으로 유동성 잔치를 벌이면서 추경으로 인한 무분별한 국채 발행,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성장률 전망에 대한 의구심이 깊어지는 상황이 지속되면서 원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아시아개발은행은 2025년 7월 아시아 경제 전망 발표에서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지난 4월에는 2.3%였는데 올해 7월에는 0.8%나 내렸습니다. 현재 0.8%는 한국은행 그리고 한국개발연구원 KDI와 함께 가장 낮은 수치고요. 현재 국제통화기금 IMF에서는 한국의 전망을 1.0%로 보고 있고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에서는 1.0%로 보고 있는데 이 전망보다도 훨씬 낮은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개발은행에서 우려하는 건 건설투자 감소, 그리고 관세로 인한 수출 둔화, 그리고 부동산 시장 약세 등으로 한국 성장이 계속적으로 둔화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한국의 GDP 성장률을 보시면 올해 7월 0.8%로 하향 전망을 했고 내년 7월 이맘때는 오히려 1.9%에서 0.3%포인트 정도 감소 전망했습니다. 무역 불확실성과 관세 인상 여파의 지속적인 부담 요인으로 일단 1%대를 유지했고요. 최근에 새로운 정부 출범하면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적극적 재정 정책이 힘을 받으면서 내년에는 내수가 약간 회복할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고 진단을 했지만, 이런 진단은 지금 유동성 잔치를 벌이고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내수 경제가 살아나는 것처럼 포장하고 있기 때문에 1%대로 상승했습니다.
Let's go!
그리고 최근에 위안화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원래라면 위안화 강세를 보이면 커플링 현상을 보이면서 원화 강세 현상이 나타나야 되는데 현재 원화 가치는 계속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최근 이렇게 위안화 강세가 일어난 이유는 중국의 경기 회복 기대감이고요. 이에 따라 중국이 7월 22일에 기준금리를 1년물 3%, 5년물 3.5%로 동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위안화 강세가 계속적으로 연출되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이 가장 큰 걱정입니다. 위안화 강세가 연출되고 있음에도 전혀 커플링 되지 못하고 또 나홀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가 약세를 보여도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위안화 강세를 보여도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계속 이렇게 원화 약세를 보이는 이유는 한국의 구조적 문제가 상당히 큽니다.
일단 달러 인덱스를 보시면 원화 약세를 보이고 있는 전통적 이유가 최근에 달러가 바닥을 찍고 재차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세를 보이고 있는 기점은 7월 4일 감세안 통과 전후고요. 그리고 시장이 상호관세에 대해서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기보다는 트럼프가 정치적으로 협박하고 다시 유예시키거나 수위를 약하게 할 거라는 기대감, 그리고 더 이상 관세 up, 관세 다운에 반응하지 않는 겁니다. 어쨌든 감세안 통과로 인해서 부채 한도 5조 달러를 늘리면서 단기채 위주로 국채를 발행하면서 시장의 유동성 공급, 즉 미국 경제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고 있고요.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강세를 보이니 원화 약세가 더 심해지고 있고요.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강세를 보이는 또 다른 이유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달러 강세 요인으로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워낙 달러 강세 그리고 약세 요인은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화 약세가 지속되면 국내 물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정책 자료에서 가져온 자료인데 이 빨간색 라인은 환율이 1200원에서 1300원, 그리고 그 위에 하늘색 라인은 1300원에서 1400원, 그리고 마지막 맨 위에 남색은 1400원에서 1500원의 환율일 때 수입 물가 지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환율이 오르고 나서 3개월 그리고 6개월 뒤부터 가시화되기 시작하는데 환율이 높을수록 수입 물가지수가 더 높이 올라간다는 게 보이죠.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 역시 환율이 높을수록 더 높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물가지수를 끌어올리게 됩니다. 특히 수입 물가가 환율 움직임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원자재를 수입하는 수입 기업은 비용 상승이 엄청나기 때문에 기업의 순이익은 급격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고환율일 때 수출이 잘 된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느 정도 환율이 높을 때 수출에 이익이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적정 수준이 아닌 고환율이 장기간 지속될수록 수출은 오히려 줄어드는 효과를 보이고 있고요. 또한 제조업 생산도 고환율일 때 마이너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비용 증감에 대한 건 소비자에게 전달될 수밖에 없고요. 고환율 시대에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를 하면서 한미 금리차 격차를 벌리고 환율 상승 자극시킨 게 서민들 위한 게 아니었다는 게 지금 여실히 느끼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느끼게 될 겁니다. 하지만 매번 새로운 정치적 사건, 새로운 이슈 그런 걸로 덮고 넘어가기 때문에 막상 서민들이 살기 어려워지는 그 상황이 되면 누구에게 책임을 넘기겠죠. 예전에 기억하시죠? 이렇게 고환율 때 환율 상승에 베팅한 최상목과 그리고 고위공직자들, 기득권층들이 돈 벌고 비용 증감에 대한 건 소비자들이 지금 감당하고 있습니다.
무튼 고환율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건 한국의 수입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수출, 제조업 생산에 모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다시 또 환율이 상승해서 1,400원, 킹달러 이상으로 넘어갈 거냐? 그거는 현재 한미 관세 협상에 달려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은 한미 관세 협상이 어떻게 진행될 거냐, 그게 관건인데, 원래 25일에 예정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긴급한 일정을 핑계대며 일정을 미뤘습니다. 정말 긴급한 일정이 있는 게 아니라 일본과 최근 협상에서 미국이 엄청난 성과를 얻어낸 것처럼 일본과 한국의 사이를 잘 알기 때문에 일본을 이 정도 수준으로 뜯어냈으면 한국도 그에 준하게 뜯어내려고 할 겁니다. 일본의 관세 협상은 이시바 총리가 정말 최악의 수를 둔 거라고 생각됩니다. 일본의 미래 성장 가치를 다 미국에 갖다 바쳤거든요. 한국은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미 관세 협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여기서 일본처럼 한국도 다 퍼주게 된다면 원화 약세는 더 지속될 거고 하방 리스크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는 1100원 그리고 1200원 사이가 환율 안정대라고 보고 있었지만 지금은 어느덧 1400원대가 정말 최후의 경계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를 언제 할 것인지도 체크해야겠죠. 7월은 일단 동결 확률이 가장 크고요. 9월 인하를 생각해 봐야 될 듯 합니다. 무튼 글로벌 달러 수요 증가와 그리고 안전자산 선호, 미국 증시 모든 경제적 상황을 맞물려서 환율을 해석해야 되기 때문에 환율 변화 예측은 어렵지만 한미 관세 협상의 결과에 따라서 다시 1,400원을 돌파해서 안착하는지 아니면 1,400원 아래에서 다시 회귀하면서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이는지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그림을 만들어 갈지가 가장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정말 일본처럼 협상하면 안되고 한국의 미래를 생각해서 협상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왈.